양자학 편광판 실험으로 배우는 빛과 오행. 빛은 우리가 눈으로 관찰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에너지예요. 양자학에서 말하는 빛은 파동이자 입자이고, 관측하는 방향이나 조건에 따라 보이기도 하고 보이지 않기도 하죠. 편광판을 사용하면 빛의 방향과 흐름을 쉽게 관찰할 수 있어요. 이 실험에서 빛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따라 오행과 연결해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조건 빛이 직진, 집중, 위쪽, 양적, 정화. 조건 빛이 가로로 퍼짐, 흐트러짐, 옆으로 이동, 병화. 정화 빛이 직진하고 위쪽으로 집중될 때 이 빛은 양적이고 강한 힘을 갖습니다. 명리로 보면 집중된 에너지와 뚜렷한 목표를 의미해요. 관측자가 보는 순간 파동이 입자로 확정되는 것과 비슷하게 정화의 기운은 현실에서 직접적인 영향력과 결실을 만들어냅니다. 병화빛이 가로로 퍼지고 흐트러질 때 에너지가 넓게 확산되며 옆으로 이동합니다. 이는 조화와 유연성을 상징하며 가능성을 넓히는 기운이에요. 관측 방향에 따라 그 결과가 달라지듯 병화의 에너지도 환경과 상황에 따라 다양하게 나타납니다. 이 실험을 통해 우리는 빛의 파동적 성질을 관찰하면서 자연의 에너지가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될 수 있는지를 이해할 수 있어요. 빛이 직진할 때는 집중과 실행, 빛이 퍼질 때는 확장과 조화를 떠올리며 명리 속 오행 기운과 연결하면 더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.